자, 사 차시 어, 핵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면 핵산은 질소를 포함한 고분자. 자, 질소를 포함한 고분자로 생명체의 유전 정보를 담고 있고 긴 사슬 모양이며 디엔에이와 알엔에이가 존재함 했어. 자, 우리가 이제 배울 부분은 디엔에이에 대해서 자세히 배울 텐데, 자, 디엔에이는 핵산의 한 종류야. 핵산에는 디엔에이와 알엔에이가 있고, 우리는 핵산 중에 어, 디엔에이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알아보는데, 자, 핵산을 이루고 있는 기본 단위를 뉴클레오타이드라 그래. 자, 뉴클레오타이드가 모여서 이제 핵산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자, 뉴클레오타이드는 인산, 당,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의 결합 구성비로 결합되어 있어. 자, 그리고 이제 각각에 대해서 인산, 음, 그 다음 당, 염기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일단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자, 디엔에이는 일단 이중나선이야. 요렇게 일단 그릴게. 디엔에이는 이중 나선 구조다. 자, 여기에 인산이 있고 주 골격은 인산과 당이지. 자, 인산과 당. 자, 인산, 당, 인산, 당. 자, 인산, 당이 주 골격이야. 그러면 염기는 어디 있느냐 하면 바로 이, 여기에 염기가 이제 붙어 있단 말이지. 염기. 자, 이때 인산, 당, 염기 이걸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말을 해. 자, 이때 염기, 염기는 어, 디엔에이에 존재하는 염기는 아데닌, 티민, 그 다음 구아닌, 사이토신. 자, 요것만 존재하지. 근데 서로의 짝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 자, 아데닌에 대해서는 티민이고 구아닌에 대해서는 사이토신이야. 그래서 이렇게 짝이 정해져 있는 결합을 상보적 결합이라고 얘기를 해. 자, 그리고 이때 염기와 염기 사이에는 힘이 작용하고 있는데, 당기는 힘이, 그게 바로 수소결합이야. 자, 이 수소결합은 한쪽에는 수소가 존재하고 한쪽에는 F나 O나 N 중에 한 가지만 존재해도 작용될 수 있는 힘인데, 염기에는, 염기에는 질소가 있어.
자, 염기에는 질소와 어, 수소가 있는데, 자, 염기, 염기 이렇게 돼 있지. 그럼 한쪽의 수소와 한쪽의 질소 사이에 힘이 작용해. 그래서 이것을 수소결합이라 그러는데, 예를 들어 씨에이치포와 씨에이치포 사이에는 수소결합력이 작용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한쪽에는 수소가 있지만 여기에는 F도 없고 O도 없고 N도 없어. 그러면 엔에이치쓰리와 엔에이치쓰리 사이에는 작용할 수 있겠지. 물과 물 사이도 작용할 수 있지. 수소결합이. 그래서 염기와 염기 사이에 어, 작용하는 힘은 수소결합이야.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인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볼 텐데, 자, 인산, 당, 염기 이렇게 돼 있지. 또 인산, 당, 염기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인산은 사실은 음, 구조가 지금 이런 구조야. 이 구조는 음, 사실은 몰라도 되는데, 다만 자, 여기 오에이치가 세 개 있어. 세 개 있는데 한 개는 위에 당과 결합하고 또 한 개는 아래의 당과 결합해. 그리고 이 오에이치의 나머지 한 개에서 수소가 떨어져 나와 밖으로. 왜? 얘가 인산이니까 산성이지. 자, 산성은 수소 양이온을 어, 낼 수 있는 물질이지. 그럼 얘를 내고 나면 P는 여기에 O만 남겠지. 자, O만 남고 마이너스 전하를 띄어. 그러면 실상 어, 인산이 다 이쪽에 마이너스를 띈다고 생각하면 디엔에이가 어차피 이것의 이중나선 구조란 말이지. 따라서 어, 디엔에이도 음의 전하를 띈단 말이야. 그럼 옆에 있는 디엔에이도 음의 전하를 띠겠지. 그럼 이 사이에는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존재한, 존재하겠지. 자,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이 염기는 모두 질소를 포함하고 있어. 그래서 염기에는 어, 질소가 있고 질소에는 또 비공유 전자쌍이 있지. 그래서 이 비공유 전자쌍을 어, 제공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내용이 지금 쭉 나오고 있지. 자, 오에이치 세 개 중에 두 개는 당과 결합하고 하나는 수소를 내놓고 음전하를 띈다. 그 다음에 아데닌, 티민은 서로 상보적 결합, 그 다음 구아닌, 사이토신도 상보적 결합. 그리고 염기에는 질소가 다 있고 비공유 전자쌍을 가지고 있어서 염기로 작용할 수 있는 거지. 어, 염기의 정의 중에 비공유 전자쌍을 제공하는 것도 염기의 정의거든. 자, 이거 상보적 결합 설명했고, 자, 수소결합 설명됐고, 그 다음 인산과 당은 바깥쪽 골격을 형성하지. 안쪽에 염기가 배치돼 있고, 아까 그림으로 다 설명했다.